저는 사실 요즘 잘 나간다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그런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오늘부로 이 최신형 스마트폰을 사용을 중단하려고 합니다. 다시 아날로그적인 인생으로 돌아가고 싶어졌습니다. 스마트폰 물론 편리합니다. 하지만 너무나 많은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인간의 인간다움이 이제 희미해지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다가올 인공지능 기술들이 너무나 무섭고 두렵고 경각심을 느끼는 그런 전환점에서 저는 이제 최신형 스마트폰 사용을 중단하려고 합니다. 안녕, 나의 스마트폰. 잘 가. 지금 최신 스마트폰을 사고 나서 이전에 쓰던 구형폰은 제가 이렇게 배터리를 제거하고 상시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그리고 하드디스크를 연결하고 이 폰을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해서 Network Attached Storage, 즉 네트워크에 연결된 저장 장치로서 일종의 개인용 서버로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개조한 거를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과거에 쓰던, 예전에 쓰던 스마트폰, 인공지능 기능이 강하지 않았던 그 스마트폰이 훨씬 더 인간답게 전화기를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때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. 사실 모든 걸 아날로그로 돌아가려고 하는 게 요즘에 제 목표지만 일단 완벽하게 아날로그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죠. 이미 기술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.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사실 어렸을 때 쓰던 공중전화기나 집에서 유선폰, 그런 게 사실 인간적으로 폰을 쓰던 시절이었죠. 그리고 무선 기술이 나오면서 폴더폰, 피처폰까지는 굉장히 인간답게 폰을 사용했던 시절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요즘에 스마트폰 기술을 크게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리워했던 시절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제 폰을 다시 복원시켜서 예전 스마트폰을 썼던 그때 감성으로 돌아가 보고자 합니다. 다시 이 상시 전원으로 개조했던 부분을 떼고 원래대로 폰을 복구시킬 겁니다.
제가 그리워하던 시절에 사용하던 옛날 폰입니다. 저는 한동안 이 옛날 폰을 쓰고 아날로그적인 사람으로, 그런 삶으로 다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. 요즘의 스마트폰 기술은, 그리고 앞으로 나올 기술들은 사실 너무 무섭고 두려워요. 예전에 그런 느낌으로, 아날로그적인 느낌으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.